한 장에 삼만 원이던 티켓이 어느 날 갑자기 십오만 원으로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경기장 주차비는 평소의 네 배로 올랐고 맥주 한 잔조차 이전보다 두 배가 넘는 가격에 팔렸죠. 사람들은 처음엔 단순한 물가 상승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시장의 움직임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가 경기장 주변의 모든 가격을 허락 없이 바꿀 수 없는 구조를 만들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이탈리아 축구는 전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공간 중 하나이고 그 열기 속에는 언제나 돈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돈을 향해 오래전부터 어둠 속에서 기회를 엿보던 세력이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탈리아 축구의 심장부까지 잠식한 거대한 그림자 마피아 제국의 실체를 파헤칩니다. 개이십사 년 구월 밀라노의 한 체육관 주차장, 두 명의 남자가 차량에 올라타더니 곧 내부에서 격렬한 몸싸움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몇 초 뒤 공기를 가르는 총성이 울렸습니다. 총상을 입은 채 차에서 빠져나온 남자는 인테르 울트라스의 리더 안드레아 베레타였습니다. 그리고 차량 안에는 스물한 번의 칼에 찔린 남자 안토니오 발로코가 이미 숨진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충돌이 아니었습니다. 이탈리아 축구계 깊숙이 자리 잡은 거대한 범죄 네트워크가 모습을 드러낸 순간이었죠. 그리고 그 실체는 우리가 영화 속에서만 보던 조직보다 더 치밀하고 교묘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마피아는 여전히 영화 속 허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뿌리는 천팔백 년대 시칠리아 농촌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코사노스트라는 처음엔 농부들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등장했지만 곧 보호비를 강요하는 범죄 조직으로 변질됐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캄파니아의 카모라, 칼라브리아의 은드랑게타가 등장해 각 지역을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영역에서 기업과 가정, 지역 경제 전반에 개입하며 자신들만의 왕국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연구에 따르면 마피아가 활동하는 지역의 지디피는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범죄의 결과가 아니라 지역 경제와 사회 구조 전체가 잠식당한 결과였죠. 그리고 그 침투 방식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교묘해졌습니다. 특히 은드랑게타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폭력은 경찰을 부르고 경찰은 그들의 사업을 망가뜨린다는 점을요. 그래서 그들은 훨씬 조용하고 훨씬 교묘한 방식으로 전략을 바꿨습니다. 남부의 주요 항구를 장악해 남미의 코카인을 유럽으로 들여오는 관문을 만들었고, 그 막대한 마약 자금은 호텔, 편의점, 부동산 같은 합법적 기업을 통해 세탁됐습니다.
이렇게 세탁된 돈은 다시 다른 사업에 투자되며 조직의 영향력은 국제적으로 확대됐습니다. 결국 은드랑게타는 팔십 개국 이상의 뿌리를 둔 글로벌 범죄 네트워크로 성장했습니다. 연간 수익은 무려 육백이십억 달러, 웬만한 국가 경제 규모에 맞먹는 수준이 되었죠. 이들의 목표는 단순한 지역 장악이 아니라 도시 전체의 권력 구조를 재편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이 거대한 범죄 조직이 왜 축구를 노렸을까? 답은 단순합니다. 축구는 이탈리아에서 종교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모이고 돈이 모이고 도시의 숨결이 집중되는 곳, 그곳을 장악하면 도시의 많은 부분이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이미 천구백구십에서 이천 년대에 마피아는 여러 지역의 작은 축구 클럽을 장악해 지역민들의 충성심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은드랑게타의 목표는 훨씬 더 컸습니다. 바로 에이씨 밀란과 인터 밀란, 이탈리아에서 가장 돈이 몰리는 두 개의 거대한 클럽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두 클럽이 같은 경기장 산시로를 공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산시로를 장악한다는 건 단순한 경기장 지배가 아니라 도시의 심장부를 쥐는 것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클럽 인수를 시도하면 너무 눈에 띄기 때문에 은드랑게타는 훨씬 교묘한 경로를 선택했습니다. 그들이 노린 것은 클럽의 뒤편에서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권력 집단 울트라스였습니다. 울트라스는 단순한 팬클럽이 아니라 도시의 정체성을 상징하고 팬 문화를 주도하는 강력한 세력이었습니다. 응원가, 깃발, 연막탄, 단체 행동, 그리고 때로는 구단과의 직접 협상까지 가능한 집단이었죠. 이들을 장악하면 경기장의 실제 운영권을 장악하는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마피아에게 울트라스는 가장 강력한 지렛대였던 셈입니다. 그 핵심 인물이 바로 삼촌이라는 별명으로 불렸던 비토리오 보이코였습니다. 그는 울트라스 내부에서 존경받았지만 동시에 마약 밀매, 강도, 납치로 이십육 년을 복역한 인물이었습니다. 보이코는 클럽으로부터 수천 장의 무료 티켓을 받아냈고 이를 암표상 네트워크를 통해 되팔아 매달 팔만 유로를 챙겼습니다. 이는 울트라스 리더가 어떤 식으로 막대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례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그의 갑작스러운 사망으로 권력의 공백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틈을 타 은드랑게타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베레타와 그의 측근들은 은드랑게타 가문의 인물 안토니오 발로코를 새로운 울트라스 리더로 추대했습니다. 이 순간부터 산시로 경기장은 사실상 마피아의 전략적 거점으로 변해갔습니다.
발로코와 베레타가 울트라스를 장악한 뒤 그들은 곧바로 클럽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요구한 건 더 많은 무료 티켓이었고 그 티켓은 곧 암표상 네트워크로 흘러들어가 막대한 현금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인테르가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진출했을 때 발로코 측은 클럽에 이백 장의 추가 티켓을 요구하며 거절할 경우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노골적으로 압박했습니다. 구단은 결국 굴복할 수밖에 없었죠. 은드랑게타는 에이씨 밀란 울트라스와도 손을 잡아 공동으로 암표 사업을 확대했습니다. 이는 경쟁 관계조차 돈 앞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손길은 곧 경기장 주변의 모든 수익원으로 뻗어갔습니다. 주차장, 음식점, 상품 판매점, 현금이 흐르는 모든 공간이 마피아의 관리 체계 아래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벌어들인 수백만 유로의 수익은 다시 해외 범죄 사업과 자금 세탁 네트워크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산시로는 단지 축구 경기가 열리는 장소가 아니라 마피아 자금이 순환하는 거대한 환전소로 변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기장 장악이 아니었습니다. 도시 도의 사람 흐름, 돈의 흐름, 문화의 흐름을 통째로 바꾸는 과정이었습니다. 누군가는 그저 축구일 뿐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이탈리아에서 축구장은 정치와 경제 그리고 범죄가 만나는 가장 거대한 광장이었습니다. 울트라스를 장악한 순간 그들은 도시의 맥박을 손에 넣은 것과 같았죠. 이런 장악 방식은 폭력이 아니라 도시의 생태계를 통째로 갈아 끼우는 방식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어느 누구도 쉽게 눈치채지 못하도록 조용하고 치밀하게 진행됐습니다. 그림자 제국의 방식 그대로였습니다. 하지만 마피아 내부의 권력은 언제나 불안정합니다. 발로코와 베레타는 산시로를 장악한 이 거대한 권력을 서로 많이 차지하고 싶어 했고 둘 사이의 긴장은 시간이 흐를수록 폭발 직전까지 고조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결국 이천이십사 년 구월 그 주차장에서 사건이 터진 것입니다. 발로코는 이십일 번의 칼에 찔려 사망했고 베레타는 총상을 입은 채 체포되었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을 기점으로 대대적인 수사에 착수했고 그동안 울트라스 내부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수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총 열아홉 명의 울트라스 멤버들이 살인, 강도, 마피아 연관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베레타는 발로코 살해뿐 아니라 이전 리더였던 보이코 암살 지시까지 자백했습니다. 그는 결국 경찰에 협조하는 조건으로 십 년형을 선고받았죠. 그 외에도 여러 도시의 울트라스 그룹이 수사 대상에 올랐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유벤투스 울트라스가 은드랑게타와 연계되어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이천십구 년에는 라치오 울트라스의 지도자가 암살당했습니다.
나폴리의 일부 울트라스가 카모라와 연계되어 있다는 주장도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여러 도시, 여러 클럽의 뿌리 깊은 팬 문화는 사실상 범죄 조직의 먹잇감이 되어 있었던 셈입니다. 울트라스 내부는 계급과 역할에 따라 구분되어 있었고 그 구조는 마치 하나의 기업처럼 운영되었습니다. 보스 아래에는 중간 관리자들이 존재했고 그 밑에는 실무진이 회의를 통해 수익 배분과 영향력 확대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이렇게 정교하게 움직이는 조직은 이미 단순 팬클럽이 아니라 도시에 보이지 않는 기업형 범죄 체계였습니다. 경찰이 충격을 받은 이유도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이들은 너무 오래, 너무 자연스럽게 도시 문화 속에 숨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스캔들이 가져온 또 하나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구단이 울트라스를 통제할 강력한 명분을 얻게 됐다는 점입니다. 에이씨 밀란과 인테르는 수백 명의 울트라스 회원들의 시즌권 신청을 거부했고 경기장 좌석 배치나 응원 문화까지도 훨씬 강하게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비판적인 팬들이 사라지자 구단은 더 적은 반대 속에서 이익을 추구할 수 있는 환경을 얻었습니다. 만약 누군가 경기장에서 문제를 제기하면 누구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해, 너희는 갱단이잖아. 이 말 한마디면 모든 반대는 정당성을 잃습니다. 그리고 어둠은 더욱 조용하게, 더욱 깊이 침투합니다. 축구장만의 이야기 같지만 사실 이것은 도시를 장악하는 방식 전체의 축소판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탈리아 축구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한때 팬들의 열정으로 가득 찼던 공간이 이제는 마피아의 그림자와 구단의 철저한 통제 속에서 다시 흔들리고 있습니다. 울트라스의 힘은 약해졌고 팬 문화는 급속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피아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그림자 제국은 항상 새로운 경로를 찾아 움직입니다. 돈이 흐르는 곳, 힘이 집중되는 곳, 그리고 사람들이 가장 열광하는 곳, 그곳은 언제나 가장 먼저 먹잇감이 됩니다. 이탈리아 축구는 마피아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부패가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될까요? 분명한 것은 단 하나입니다. 권력은 언제나 어둠을 불러오고 돈이 모이는 곳에는 반드시 누군가가 그 흐름을 조용히 바꾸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흐름은 당신이 사랑하는 도시의 어딘가에서도 이미 시작됐을지 모릅니다.